오늘도 집순이는 삼시세끼 준비 중입니다. 우리 집 삼시세끼 구경해 보실래요? 매일 아침 눈 뜨면 오늘은 뭐 먹지? 늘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리책 도움을 받으며 메뉴를 선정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혼다시를 이용한 삼시세끼를 준비해봤답니다. 아침 메뉴는 북어 콩나물국이에요. 북어 콩나물국은 불금을 보낸 다음날 먹기에 딱 좋은 해장국이자 아이들도 잘 먹는 국 종류이죠. 우선 북어는 물에 살짝 불리고 장가시를 제거해주며 적당한 크기로 손질해주세요. 이제 냄비에 들기름 2스푼을 넣고 손질한 북어를 볶아주세요. 북어가 꼬불꼬불하게 잘 볶아졌다면 물을 넉넉히 담고 다시마 2개를 넣어 끓여주세요. 물이 끓어오르고 약 5분 정도 지나면 다시마는 건지고 여기에 콩나물 2줌을 넣어주세요. 양념으로는 다진 마늘 반 스푼, 국간장 1스푼, 그리고 소금 1티스푼 정도 넣어주는데 이제 감칠맛을 살려줄 혼다시도 1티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보통 국을 끓일 때 간을 맞추기 위해 소금을 생각보다 많이 넣어야 하는데 이렇게 소량의 혼다시를 넣게 되면 소금 역시 조금만 넣어도 간을 맞출 수 있고 맛 또한 더 깊고 깔끔한 맛이 나는 걸 느낄 수 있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이건 무조건 맛있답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점심은 분식입니다. 냄비에 물을 넉넉히 담고 다시마와 국물용 멸치를 넣어주세요. 여기에 무와 양파, 대파를 넣어주고 끓여줍니다. 약 5분 후에 다시마는 건지고 이대로 약불에서 계속 끓여주세요. 육수를 준비하는 동안 어묵꼬치도 만들어 볼게요. 육수가 준비됐다면 재료는 모두 건지고 미리 꽂아둔 어묵을 넣어주세요. 간을 맞추기 위해 우선 소금 1티스푼 정도 넣어주고 국간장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맛있는 국물을 만들기 위해 혼다시도 1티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조금만 넣어도 국물 맛이 확 달라지는 마법을 볼 수 있답니다. 어묵은 떡볶이랑 짝꿍이죠? 프라이팬에 물 2컵을 넣고 짜장가루를 넣어 잘 풀어준 다음 떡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양파와 어묵도 넣어주고 마지막에 파 넣고 깨도 솔솔 뿌려주면 완성이랍니다. 쫄깃하고 탱글하게 끓인 어묵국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짜장 떡볶이까지 이렇게 한 끼는 간단하게 먹어봅니다. 어여와 먹어.
유.
야, 어묵 엄청 맛있어.
유나도, 유나도.
먹어봐, 먹어봐.
하나님 짜장 떡볶이. 어묵.
맛있지?
너무 쫄깃쫄깃.
쫄깃쫄깃 쫄깃쫄깃해.
이거 맛있어.
저녁 메뉴는 밥 2공기 예약해둔 메뉴랍니다. 우선 부드러운 계란말이부터 만들어 볼게요. 계란 5개 준비하고 여기에 쯔유 1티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혼다시 1티스푼을 넣어줍니다. 여기에 더욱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물 100ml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물 대신 우유를 넣어도 되지만 비린내 없이 깔끔하고 촉촉한 계란말이를 만들고 싶다면 우유 대신 물을 넣어주세요. 이제 약불에 프라이팬을 올리고 기름을 두른 뒤 키친타올로 닦아 팬을 길들여주세요. 그리고 준비한 계란을 조금씩 부어 계란말이를 만들어주세요. 계란이 약 80에서 90% 정도 익으면 돌돌 말아주고 한쪽으로 밀어주세요. 기름이 부족하면 중간중간 채워주고 계란을 붓고 말아주고 계란을 붓고 말아주고 이 과정을 반복해서 계란말이를 만들어줍니다. 완성된 계란말이가 찢어지거나 엉망이 되었다면 김발에 말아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계란말이는 적당하게 썰어주고 계란말이 짝꿍인 김치찌개도 끓여서 함께 먹어볼게요. 김치찌개, 계란말이, 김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밥 2공기 보장입니다. 부드러운 계란말이와 함께 김치찌개는 환상의 짝꿍이죠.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요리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혼다시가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내가 만든 요리가 2% 부족하다 느낄 때 집에서도 깔끔하면서 깊은 맛을 내는 요리를 만들고 싶다면 이 혼다시를 활용하면 된답니다. 정말 소량만 사용해도 조미료 특유의 텁텁함이 남지 않고 요리의 풍미나 맛이 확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외식 전문점에서 먹는 것 같은 음식 맛을 내고 싶다면 혼다시를 활용해보는 건 어떨까요?